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계양구에 있는 함소아 한의원에서 진료를 하고 있는 장지혜 원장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것이 처음이라 아프면 당황되고 불안할 수 있는 어머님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아이들을 같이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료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칙이나 철학이 있으신가요? 당장 배가 고프면 사탕이나 초콜릿 등이라도 먹고 배고픔을 달래듯이 지금 당장 아프고 불편한 것, 이것을 해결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배가 고플 때마다 사탕이나 초콜릿만 먹고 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 년 후, 십 년 후 아이가 더 밝고 건강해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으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주력으로 하는 질환이 있으신가요? 요즘은 아이들이 빠른 학습, 과도한 학습으로 마음의 힘도 몸의 힘도 떨어져서 틱이 많아졌고 이런 친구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얼굴을 실룩실룩 거리거나 음, 음 하거나 하면 부모님들이 많이 신경이 쓰이기도 하시고 걱정이 되셔서 야단을 치거나 참으라고 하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이건 잠깐 야단을 맞고 의지로 참는다고 해서 참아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과정에서 또 조금 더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긴장이나 불안 등의 심리적인 문제뿐 아니라 체력 저하나 비염, 결막염 등이 같이 있는 경우도 많아서 몸과 마음을 다 살필 수 있는 한방치료가 많은 도움이 되는 질환이니 한방치료를 꼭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